춘섭이 오빠 주무세요?
아니.
저, 잠깐 나와보세요.
아이고, 언니 웬일이세요?
어.
하실 말씀이 있으시대요.
어.
전 그럼 들어갈게요.
오냐 들어가.
안녕히 주무세요.
어. 저기 다른 게 아니고 내일 모레 용인 가는 거 말이야. 나하고 우리 영숙이는 못 갈 것 같아.
아니, 왜요?
나는 수안보 온천에 가기로 약속이 됐고 우리 영숙이는 안 가겠대 그냥.
아유, 그러면 안 되죠. 서로 약속을 했는데요.
그래 미안해서 이러는 거야. 저 우리하고는 다음에 같이 가고 내일 모레는 상궁이네 식구하고 같이 가서 하루 잘 놀다 와. 응?
아니, 뭐 잘 놀다 오고 거시기 할 것도 없어요. 저 엄니는 안 가면 저도 안 가요.
운전할 사람도 없고 약속이 다 깨지는데.
아니, 뭐 영수 씨도 같이 간다면 몰라도요. 아니, 뭐 저는 상국이나만 태우고는 용인 절대 못 가요. 아니, 뭐 남들 가족끼리 가는데 저 혼자 무슨 재미로 갑니까? 아, 못 가요, 저. 에이, 사람 맥 빠지게 만드시네.
뭐하냐 거기서?
어, 그냥 엄마 기다리는 거야.
음, 요즘 한동안 못 봤더니 이뻐졌다 너.
어디 갔다 와?
어? 어. 나 요즘 골프 치러 다녀. 이거.